할렐루야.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부어지는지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부어지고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베풀어지는 그 한 해가 되기를 원하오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은혜를 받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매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말씀을 훼방하는 어둠의 권세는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부족한 종에게 혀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연말 연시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은혜 안에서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연말 연시를 마치고 나면 우리는 한번 기억해 볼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는지, 또 그 가운데 아쉬움도 있었을 것이고 감사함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하나님의 더 큰 은혜 안에서 또 한 해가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이 연말에 어, 여러분과 어떠한 말씀을 나눌까 기도하며 묵상하다가 내년 한 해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강권적으로 부어지길 원하노라 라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시느라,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아, 이 말씀의 성취를 이루어 사는 것, 그렇죠? 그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이며 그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큰 은혜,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은혜를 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또 이렇게 그 삶을 살아내는 사람들의 또 특징, 그 가운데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 그 가운데 나는 우리는 어디에 속했는지 분별해 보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배반하는 사람. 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사람. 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 사. 지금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앞으로 받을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사람. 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사람.
아멘. 이 연말에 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내년 안에 더 큰 은혜가 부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을 통해서 겸손한 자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 은혜 안에 말씀의 깨달음, 그 은혜 안에 기도의 응답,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고, 이 모든 역사하심의 그 총, 통틀어서 한마디로 은혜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멈춰진 삶을 사는 것이 부족한 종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 강력하게 부어주시옵소서. 날마다 은혜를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한다면 어떠한 기도응답 또 축복을 떠올린 경우가 있어요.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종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떠올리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속속들이 경험하는 것이 저에게 있어서 은혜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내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주도하시고 동행하심의 역사를 내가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의 시작이고 은혜의 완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야고보서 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아, 은혜에 대해서 반응하는 또 여러 사람들이 있을진데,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을진데 시간이 지나고 또 그것을 잊어버리고 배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배신하고 배반하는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저는 가룟 유다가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엄청난 예수님의 제자라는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받은 은혜가 그렇게 한량없이 클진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배반하고 배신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넘기는 배반을 한 사람, 가룟 유다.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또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배신하고 배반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이라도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처럼 배반하고 배신하지는 않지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도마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도 예수님의 제자라는 큰 은혜를 받았을진데 어, 오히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채찍에 맞, 맞으시고 끌려가서 곤욕을 치르셨을 때 어, 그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가 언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던가 그렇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또 세 번째, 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계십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경험이 있습니까? 기억하셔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이제 더 큰 은혜가 예비해 있고 더 큰 은혜가 여러분에게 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사람은요, 네 번째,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것을 알고 미리 감사하는 사람의 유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지금은 고난 중이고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많은데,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그의 입에서 미리 은혜를 받을 줄 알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세 번째 부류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과 또 지금은 형편이 은혜라고 할 수 없지만 미리 감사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오케이 사인을 받게 된다면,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버리는 사람으로 돌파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은혜입니까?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대로 교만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잊어버리거나 배반하는 사람, 즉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에게는 은혜가 부어지는 것이 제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 즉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감사하고, 또 지금은 상황이 어렵다 할지라도 은혜가 부어지지 않고 있다고 느낄지라도 미리 감사하는 사람에게는요, 이제 다섯 번째 엄청난 더 큰 은혜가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이제 은혜를 그냥 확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다섯 번째 부류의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섯 번째 부류, 하나님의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사람. 성경을 묵상할 때 오늘 크리스마스에 어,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의 특징이 나타나는 그 한 사람, 바로 예수님의 어, 어머, 어머니죠. 마리아가 떠올랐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했어요. 또한 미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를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받는 사람의 뚜렷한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쭉 계속 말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받는 사람의 유형이 이제 마리아의 삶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어, 마리아에 대해서 이 누가복음 일 장 이전의 말씀에서는 기록된 바가 없습니다. 어, 그러나 그의 삶, 지금에 보이는 이 말씀 안에서 마리아의 태도, 마리아의 삶의 모습이 이제 분별될 수 있을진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 마리아는 늘 감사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미리 감사하는 특성이 나타납니다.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큰 은혜가 강권적으로 부어졌을진데 그 강권적으로 부어진 은혜가 무엇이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 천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시사 마리아를 위로하시고 권면하시고 마리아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큰 은혜가 부어질 것을 약속해 주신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천사가 얘기하고 있어요. 네가 마리아여 내 딸아, 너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었느니라. 삼십 절의 말씀의 그 근거로 말씀을 나눠보면요, 마리아는 미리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고 또 감사에 반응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강권적으로 더 큰 은혜를 예비하셨다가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여, 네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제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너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것이 엄청난 하나님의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큰 은혜일진데, 인간이 생각하기에, 즉 마리아가 생각하기에는요, 이것이 더 큰 하나님의 베풀어 준 은혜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어떻게 생각이 들까요? 고난인 거예요.
마리아여, 큰 은혜를 받을 자여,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말씀하셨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느껴지고 다가오기보다는 어떤 마음으로 다가옵니까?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예요. 답답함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고난으로 더 큰 은혜가 하나님이 부어지고자 할 때 그렇게 우리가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미리 감사하는 그러한 좋은 땅, 좋은 그릇이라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은혜를 부을진데 그 은혜가 부어지기 직전에 어찌 보면 마리아처럼 고난의 형태로, 고난의 방법으로 그 은혜가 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돌파가 일어나기 전에 마리아처럼 처녀의 몸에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는, 하라 하는 것처럼 두려움의 말씀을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더 큰 은혜, 엄청난 은혜를 받을 그릇이 되는 사람의 태도와 반응에 대해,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러한 더 큰 은혜가 부어질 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풀고자 할 때 그것이 고난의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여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태도, 이 특징, 과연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 모두가 마리아가 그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부어질 때, 하나님 강권적으로 부어주실 때 이 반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삼십팔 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큰 은혜를 베풀길 원하세요. 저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강권적으로 준비하시사 베푸실 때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비록 그것이 고난의 형태이고 처녀가 예수님을 잉태하는 그 엄청난 두려움이 또 역사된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에게 큰 은혜를 베풀기 위하여 주시는 돌파의 과정이라면, 고난이라면 그 고난이 축복이 될 것을 내가 믿사오매, 나는 주의 여종이오매 말씀대로 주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강력한 믿음에 또 순종에 또 하나님 앞에서 미리 감사함으로 그 어려움 앞에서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뚜렷한 특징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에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큰 은혜가 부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실히 예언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마리아와 같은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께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찾고 계시는 거예요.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나 배신하고 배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고 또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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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가 여러분을 찾게 된다면 이제 강권적으로 큰 은혜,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마리아와 같이 그런 특징을 또 그런 삶의 태도를 하나님 앞에 보임으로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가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요한 일서 삼, 요한 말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처럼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라, 간구하노라. 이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게 누리며 사는 비결, 우리 모두가 이 삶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삼 장 칠 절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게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요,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다윗에게 강권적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요셉에게도 베풀어 주셨고, 모세에게도 베풀어 주셨고, 사도 바울에게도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일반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경에 기록되는 엄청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의 특징을 보면요, 마리아처럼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의 삶 가운데 또 뚜렷한 특징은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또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삼 장 십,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선물에 따라서, 나에게 주신 은혜 분량에 따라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나에게 은혜가 있을진대 그것을 사모하며 내가 하나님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노라. 사도 바울은요, 은혜를 받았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엄청난 이 진리를 아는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 은혜를 알지 못했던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는 그 일 가운데 앞장섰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도 바울도 회심 전, 사도 바울도 은혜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가 온전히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 믿음이 없었을 때도 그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었을 거라고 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느끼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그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고자 또 그들을 색출하여서 감옥에 보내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거스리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이 안타까움에 사도 바울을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끌어오고 더 큰 은혜를 베풀기 위하여 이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때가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은혜가 베풀어지는 그 순간이 회심의 순간, 거듭남의 순간, 성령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순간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에게 내주하시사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짖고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은혜의 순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은혜를 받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동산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은혜를 막 쏟아 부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의 죄가 무엇이는지, 의가 무엇인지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시고 왜 너는 나를 핍박하느냐. 그것이 은혜의 순간인 거예요. 그 은혜의 순간 가운데 그 은혜를 이제 사도 바울이 받고 있을진데 어떠한 형태로 그 은혜가 부어졌습니까? 복음의 은혜가 부어질 때 그의 눈이 멀은 거예요. 빛이 임함에 엄청난 복음의 그 은혜의 선물을 그가 직면했을 때 눈이 멀고 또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는 그 은혜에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눈이 멀었으나 아, 예수님이 누구시지? 내가 그도록 그토록 찾고 헤매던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 예수, 예수님이었구나. 그러면서 그 은혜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 거듭남, 성령이 내주한 그 순간에 그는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의 삶 가운데 감옥에 갇혀도 매를 맞고 사십 대 한 대가 감한 매를 맞고 태영으로 또 굶기도 또 여러 가지 그가 받았던 고난 가운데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리고 미리 감사하는 특징을 그가 살아냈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엄청난 사도 바울에게 더 큰 은혜가 부어진 거예요. 어떤 은혜였습니까? 성경을 기록하는 엄청난 감당치 못하는 은혜가 부어지고 그가 영안이 열려서 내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모르나 나는 놀라운 것을 보았도다. 엄청난 은혜가 그에게 부어주셔서 영적인 세계를 기록하는 놀라운 권능의 사도로 그를 세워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도 바울은 마리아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것이 고난에 또 어려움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고통으로 다가왔을지라도 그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했고 미리 감사했고 그 삶을 살아내므로 하나님께서 오케이 사인을 했을 때 더 큰 은혜가 부어져서 이제는 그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엄청난 쓰임받는 자로 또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습니다. 모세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강권적으로 받기 원한다면 지금부터 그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가 있을진대 그리하여 그 복음을 듣고 믿고 또 시인하여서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엄청난 큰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다면 그 다음부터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기도 응답이 일어날 수 있고 치유가 일어날 수 있고 내가 기도했던 것들이 풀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 있을 수 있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탄식이 부어져 통곡을 하며 하나님 마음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우리 삶 가운데 역사되는 은혜가 있을 때 미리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면 이제 마리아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강권적으로 더 큰 은혜가 부어지는 그릇이 된다면 이제 엄청난 축복의 은혜가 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강권적인 은혜를 받았던 사도 바울, 그의 신앙 고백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의 엄청난 주권적인 강권적인 큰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의 신앙 고백이 이 말씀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이것을 마치기 전에는 나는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마리아처럼 사도 바울처럼 믿음의 선진들처럼 큰 믿음으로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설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은혜가 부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미리 감사하며 내 그릇을 준비하겠사오니 하나님 강권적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소망하며 그 은혜를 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꾼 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 이 기본적인 특징, 기본적인 삶의 모습이 준비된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엄청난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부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강권적으로 큰 은혜를 베푸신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심장에서 느끼고 날마다 세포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영혼이 오직 주만을 바라보는 그 생생한 믿음을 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은혜, 은혜를 더해서 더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부어질 거라고 좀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더 큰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멀리서 멕시코에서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이렇듯 헤아릴 수 없을 많을진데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어쩌면 내 삶 가운데 가룟 유다처럼 배신했을 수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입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기억했다면 감사하게 하시고, 지금 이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라 한다면 그리하여 은혜가 없는 것처럼 메마른 척박한 땅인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미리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부어주시사 더 나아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큰 은혜가 부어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 마리아처럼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그 신앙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여 더 큰 은혜가 부어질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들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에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